바로 간다, 바로 간다. 1, 2, 3, 4, 5.
안키 뭐지?
그렇지! Holy shit, motherfucker! 잠깐만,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좋아. 억제기 날아갔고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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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내가 더 빠르다, 내가 더 빠르다. 어, 나이스, 그렇지! 어딜! 설마! 짜세! 됐다! 아니, 됐다가 아니잖아! 왜 우리 팀 다 죽어?
Top 이거 세주 갈 수도 있어.
하나 죽겠어요. 지금 벌써 세 번이나 뒤졌네, 이거.
이게
죽었다.
아, 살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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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.
아, 죽었어.
<laughs> 오! 오! 오!
아, 살아. 나는 어쩔 수 없이. 뭐야, 이거 저거.
죽었는데?
큐. 잘 가고. 어이구야. 들어와, 들어와. 아, 뭐야, 왜 멈춰? 잠시만. 야, 나 컴퓨터 멈췄는데, 잠시만. 저기요? 아니, 나!
어?
빤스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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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빤스런.
가요, 가요.
오케이, 빤스.
니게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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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게로. 제발 살려줘, 살려줘. 안 돼, 안 돼. 나만 안 돼요. 집에 딸아이가 있어요.
와, 혼자 출로 찍는다.
왜? 어?
혼자 출로 찍는다.
왜 그러는?
리븐이 1대5 할 거야.
아, 옆자리니까 그렇지.
아, 아쉽다. 아, 펜다 할 수 있었는데. 아.
까비, 까비. 혼자 다 할 수 있었는데.
아, 아쉽다, 아쉽다.
아, 진짜 거의 다 했는데.
아, 인정. 피 다 깎았네. 아.
상대 풀피 남기고 다 잡을 수 있었는데요, 까비.
인정, 인정.
오. 이제 보여주나? 이제 3대1?
요, 그래 피했어.
피하고?
오, 뱅이야, 뱅.
4대1, 4대1?
뱅이야, 뱅.
4대1?
요, 아, 아깝다. 펜다 할 수 있었는데.
이요.
아, 진짜.
아.
미드 구경 중.
살짝!
어? 타켓이
꼈어.
<laughs>
아이.
아! 아! 띠용!
<laughs> 큐. BJ님 여자친구 있어요?
있겠어요? 있으면 여기서.
씨발놈아! <laughs>
아, 저 뼈 때리는 거 좋아해요.
근데 님도 남자친구 없잖아요.
있는데요?
<laughs>
아, 너무 재미없다, 너무 재미없다.
전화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트리플 킬 들어와.
리븐 뒤에 누구 있다.
가자! 알리! 아씨!
아, 나 있다, 있다.
와, 진짜 리븐 남자답지 못하다, 상대 리븐 진짜. 큐. 좋아, 쓰레쉬가 지금 레드로 먹었어. 저 라인 밀고 이쪽으로 올 거야. 잘 봐라. 와라. 오, 잠깐만, 쓰레쉬 왜 이래? 짜세! 퇴! 살짝, 그렇지! 평타, 평타, 살짝, 평타! 그렇지! 와! 적대로를 해버린다고? 잘 봐라. Q 전멸 궁 Q 평 E 하고 감전 터지고 평타한테 더 치면 잡는다. 잘 봐라. Q 전멸 궁 Q 평이다. Q 전멸. 아, 사실 애쉬 전멸 시간을 같이 체크하려고. 인정? 간다, 간다, 간다. 오우씨, 미안. 야이씨! 나 순간 상대가 말바같이 명인 줄 알았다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조통닥 유튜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